안녕하세요. 부의 독서입니다. 오늘 일월 십구일입니다, 여러분. 날씨가 굉장히 추워요. 바람도 차갑고요. 오늘 여러분들께 멋진 내용, 불을 강하게 끌어당겨라 라는 내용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돈을 많이 벌고 싶죠? 저도 돈을 많이 벌고 싶습니다. 간절한가? 그 간절함은 진짜인가? 원하는 목표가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답답해하다가 그만둬버리기 전에 스스로 반드시 점검해야 할 부분이 있다. 나는 이걸 정말 절실히 원하는가는 굳은 확신이다. 뭐 되면 좋고 아님 말고 안 될 확률이 높으니까 그냥 며칠만 살짝 해봐야겠다 하는 식의 태도를 목표를 현실화했다는 말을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다. 또한 아무것도 안 하고 말 그대로 끌어당김만 한다고 해서 하늘에서 신비로운 빛이 한 줄기 비추며 현실이 순식간에 바뀌는 것도 당연히 없다. 목표가 절실하다면 당신은 그것을 이루기 위해 치열하게 행동하게 될 것이다. 굉장히 식상한 말이기도 하죠. 식상한 말이지만 그렇게 행동을 못하기도 하죠. 여기서 내가 행동한다라가 아니라 행동하게 될 것이다 라고 표현했다는 점을 주목해봐라. 끌어당김의 법칙을 습관으로 장착하여 매일 실행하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 당신은 목표를 이루기 위한 여러 행동을 자연스럽게 하고 있을 것이다. 옆에서 누가 뜯어 말려도 하게 된다. 이 과정은 전혀 어색하지도 인위적이지도 않다. 스스로 얼마나 절실한지를 점검했다면 그 다음으로 내가 진짜 원하는 목표가 맞는지 확인해야 한다.
절실함이라는 것을 말로 하는 것과 마음으로 느끼는 것과 많이 다르죠. 내가 진심으로 갖고 싶다고 생각을 해도 느껴지지 못하는 부분. 나이가 들어갈수록 그게 조금 더 강해져요. 왜냐면 수많은 경험을 통해서 포기를 많이 해봤기 때문일 수도 있죠. 어린 시절 소풍 가기 전날 밤 침대에 누워서 잠 못 이루던 그날처럼 설레이는가? 매일 되새겨야 됩니다. 매일. 그렇지 않다면 그건 당신이 진짜 원하는 삶이 아니다. 진짜 목표를 찾아야 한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여러분이 바라는 일은 반드시 일어납니다. 진짜로 원하는 것을 찾아 명확한 목표를 정했고 그 누구보다 절실했으며 이를 위해 끌어당김을 위한 일련의 과정을 하루도 빠짐없이 실천했다고 해보자. 이렇게 하면 목표로 정한 바로 그 시기에 정확히 현실화가 될까? 물론 이와 관련된 성공 사례는 수도 없이 많다. 아이, 어차피 안 돼. 이런 말을 하기 전에 하루에 백 번 쓰기, 내가 원하는 거를 붙여놓는 시각화, 긍정확언, 말로 하는 행동들, 일 년, 이 년, 삼 년 꾸준히 해보셨나요? 뭔가 달라질 겁니다. 저도 긍정확언을 한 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어요. 일 년 동안 거의 매일 하긴 하죠. 백 번 쓰기도 하고 제 방에 시각화도 많이 붙여놨는데 시작입니다, 여러분. 돈 들어가는 거 아니잖아요. 월요일입니다. 벌써 일월 새해 중순이 넘어가고 있는데요. 시간은 정신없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작은 것 하나라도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날씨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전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